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은평구 진관내동 은평뉴타운이거든요. 은평뉴타운에 있는 요 오십 평의 아파트입니다. 아주 큰 평수 아파트인데 큰 평수 내집 마련 생각하신 분께서 좀 관심 있게 봐보십시오. 이 은평뉴타운도 참 비운의 뉴타운입니다. 물론 뭐 신도시는 아니고 뉴타운이면서 서울 그 연신내 위에 불광동 그 위쪽에 그 고양 삼성 넘어가는 쪽에 있는 은평뉴타운이거든요. 여기가 하나의 호재만 터지면 가격이 지금처럼 이렇게 싸게 머물고 있을 지역이 아닌데 서울입니다. 서울입니다. 서울의 최북단 서북권 쪽에 있는 거죠. 이게 신분당선 하나만 착공만 들어가도 가격이 확 뒤집어질 텐데 그게 예타를 통과를 못했어요. 네, 바로 설명드릴게요. 전용 사십 평 아파트에 요거 감정가 십이억 이천오백이었습니다. 이거 오십 평 아파트예요. 여기 한번 유찰되고 최저가 구억 팔천으로 일월 육일 날 서울 서부 부분에서 진행하는 건입니다. 자, 여러분 요거 지도 한번 보이시다. 여기 옛날에 진짜 기자촌, 야, 내 이십몇 년 전에 서울 처음 와가지고 여기 올라오고 진짜 놀랬습니다. 뉴타운 기자촌이지 않습니까? 진짜 기자촌 판자, 판잣집이었고, 예, 막 진짜 그때 연탄 떼고 있었습니다. 제가 올라와보고 진짜 놀랬습니다. 제가 이천일 년도에 서울 처음 올라와서 부동산 할 때, 그게 이제 그때 상가 같은 거 많이 보러 다니고 할 때거든요. 그때 고향 넘어갔다가 일산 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우연찮게 들어갈 일에서 들어갔는데, 와, 진짜 놀랬습니다. 놀라서 서울에 진짜 이런 데가 있나. 그때 당시에 제가 이천일 년도 때 당시에 서울 군자동에 우리 친구 집에서 반지하방에 같이 살았었는데요. 그때 야, 군자동은 진짜 막 진짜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군자동 군자역 쪽은 진짜 뭐, 뭐 진짜 번화갑니다. 번화가. 여기는 판자촌. <laughs> 진짜 집집마다 막 연탄재 있고, 시골집에는 우리 그 시골집에서 있는 그 연탄재들이 막 집집마다 길거리에 재어 있고 막 그랬습니다. 자, 요거는 삼 호선 구파발역, 삼 호선 구파발역이고요. 지금 요 신분당선 용산 삼송간 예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신분당선이 진짜 황금노선이거든요. 이 황금노선인데 이 신분당선이 지금, 아이고, 이 로딩 걸렸다. 이거 신분당선이 여러분 저 아래쪽으로는, 남쪽으로는 이게 그 경기도 광교신도시에, 광교신도시에서 용인을 지나서 용인 수지구청, 그리고 분당 미금, 정자, 그리고 판교로 해가지고 예, 이 양재동 쪽으로 올라옵니다. 양재동 쪽으로 올라와서 양재 시민의 숲, 매헌, 매헌역이죠. 그거를 지나서 이게 그 어디죠? 그, 그, 그 강남예, 강남 그 지금 현재 어디까지 개통이 되어 있냐면 신논현역까지 이렇게 개통이 되어 있어요. 신사까지 개통이 되어 있죠. 예. 신사까지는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개통이 되어 있고, 지금 요 신분당선 연장선이 지금 여기 그 신사에서 서울역까지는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역까지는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서울역에서 북쪽으로 이제 올라가 가지고 이게 은평 뉴타운을 지나서 고양 삼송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이게 아직 예비 타당성 통과를 못했어요. 지금 요게 지금 공사 착공이 되면 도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요 은평 기자촌 사거리 있죠. 여기에 신분당선 역사가 생겨요. 신분당선 역, 역, 지하철 역사가. 그러면 은평뉴타운, 은평뉴타운에서 강남까지요. 불과 한 이십오 분이면 강남까지 들어오는 겁니다. 엄청나게 필요한 노선인데 이게 아직 예타를 통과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분? 뭐 더 길어도 삼십 분이면 들어올 겁니다. 신분당선은 또 고속 라인이니까요. 강남까지 삼십 분이면 뭐 좋게 들어옵니다. 지금 고향 쪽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삼 호선 타고 오면은 진짜 한 시간에 이십, 삼십 분이 걸리거든요. 사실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근데 신분당선 쪽으로 개통되면 고양 삼송 신도시, 고양 삼송, 그리고 원흥, 이 아래쪽이 이제 고양 창릉 신도시 아닙니까? 고양 창릉, 예. 고양 창릉, 예. 요쪽인데, 하여튼 여기 은평 뉴타운에 있는 분들은 이 신분당선이 빨리 개통이 되기를 정말 기다릴 겁니다. 이거 착공만 들어가도 이 지역 아파트는 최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가격이 크나 오를 겁니다. 지금 요 경매 나온 물건은 요 바로 은평 뉴타운 우물골 이 단지 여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오십 평의 아파트고요. 이백이십일 동 여기 있는 동이네요. 이백이십일 동 구백일 호 라인입니다. 구백일 호 라인 여기 있는 물건입니다. 자, 요 물건 현재로서는 여러분 교통이 참 열악합니다. 지하철도 멀고 서울 들어, 들어올라 그러면 지하철 타기도 힘들고, 예, 결국은 차량으로 움직여서 자유로 타고 강남 쪽으로 넘어오고 해야 되는데 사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그런데 근데 뭐 주변이 전부 저 산이고 녹지공원이라서요. 정말 조용하니 살기에는 진짜 좋습니다. 조용하니 살기에는 너무 좋아요. 근데 이 교통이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아직까지는 힘을 전혀 못 쓰고 있는 지역이 은평 뉴타운이다. 그렇게 정확하게 아시고, 그래도 뭐 이 고향 쪽으로 가서 사는 것보다 그래도 나는 뭐 서울권 내에 직장 근거지 자체가 그 뭐 연신내 쪽이나 아니면은 그 뭐 마포 쪽이다, 뭐 용산 정도까지도 출퇴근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 뭐 그런 지역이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대형 평수에 조용하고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저렴하고 조용한 지역 내에 내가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 맞는 겁니다. 자, 실수요 내집 마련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래도 경매를 이용하면 여러분 상대적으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또 뭐 지금 이런 물건이야 뭐 실수요자 분께서 접근하시겠죠. 하시는데 경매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더라도 대출을 받지 않으면 입주 안, 입주하지 않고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갭투자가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이 어, 배치를 배치를 이백십일, 이백이십일 동 구백일 호, 이백이십, 아, 이백십일 동. 내가 아까 잘못 찍었네요. 아유, 미안합니다. 이백이십일 동 여기입니다. 이백이십일 동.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백이십일 동 구천구백일 호입니다. 여기 라인입니다. 여기 라인이니까 옆 측면 쪽으로, 예. 옆 측면 쪽으로 방들을 다 빼놨습니다. 이렇게 옆 측면 쪽으로 전망이 이렇게 나오도록. 자, 이 구조를 좀 더 정확하게 보시면 여기 옆 측면입니다. 방, 방, 가족실, 방으로도 꾸며서 쓸 수가 있고요. 방, 방, 안방, 드레스룸에 거실, 주방, 거실, 주방하고가 다 작은 방, 가족실이 다 앞쪽으로 조망이 나오도록 그렇게 배치되어 있고, 거실하고 안방은 남향을 바라보도록 되어 있는 전용이 사십 평, 분양평수 오십 평대 아주 큰 대형 평수 아파트입니다. 대가족 사시는 분들, 아주 넓게 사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구조집이죠. 자, 요렇게 보시고 가격이 한번 유찰이 됐습니다. 여러분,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겼죠. 부동산 가면 깎아야 되잖아요. 근데 경매는 유찰된 상태에서 내가 조금 더 적극성을 띠고 입찰을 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십니다. 소유주 점유하고 계시고 소유권이 이전 매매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전체가 다 지분 이전이 다 되었네요. 다 되면서 건재당을 매, 소유권 마지막 이전 매매하면서 건재당 설정을 하고 압류, 가압류, 아, 이번에 파산해 버렸구나. 파산을 하셨네요. 예. 요즘 뭐 워낙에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으니까 파산하면은 결국 이제 관재인이 선임이 되면서 있는 자산을 관재인이 주도적으로 해서 자산을 매각해서 이제 그 채권자들한테 그 비율적으로 해가지고 관재인, 관재인 변호사님께서 이걸 다 파산 관재인 정리를 하거든요. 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결국 이제 이런 물건은 취하되거나 할 염려는 전혀 없겠죠. 관리비 미납이, 와, 그래도 파산하시는데도 관리비를 안 남-, 미납을 안 해놓으셨네요. 아주 그래도 좀 양심적인 분이시네요, 이분. 예. 네, 취하될 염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물건은. 예, 관리비 체납도 없습니다. 뭐 아주 괜찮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어, 명도할 때도 조금은 좀 적당히 편리할 수도 있다. 근데 뭐 막상 두드려 봐야 알겠지만 어떻든 파산까지 하셨는데도 관리비 미납이 없다는 거는 이분께서는 그래도 서-, 깔끔한 성향의 소유자라고 그렇게 조금 바라봐집니다. 그러면 네이버 씨씨하고 좀 보면서 하면 되겠고요. 저는 여러분 그 법무법인 해성, 서초동 법무법인 해성에서 저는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입니다. 이러한 영상들 여러분들 실소유자분이 됐든 재테크 투자 목적이 되었든 나름대로 유찰되고 이번 차에 낙찰될 물건들을 영상으로 제작했어요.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이 영상 속에 사실 설명 웬만한 거는 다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꼼꼼히 보시면 됩니다. 영상 내용 구독, 좋아요, 알림 해서 꼼꼼히 보시면요, 비단 이 물건뿐만이 아니고 투자 가치 있는 물건들, 재건축 아파트들요, 재개발 빌라들, 그리고 실수요할 수 있는 위치 좋은 지역 내 앞으로 더 전망성 있는 물건들 나름대로 찾아 찾아 선별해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이제 경매, 공매 있어 가지고, 예, 영상을 보시다가 어 내가 정말 이번 참에 내가 정말 실입주를 해야 되겠다. 우리 애들 이번에 집장만 하는데 이쪽을 통해서 좀 깔끔하게 안전하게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연락을 주시거든요. 연락 주시면 이제 착수금은 이제 받습니다. 이 착수금은 여러분 한 건 낙찰 받을 때가 유효한 겁니다. 한 번 했다고 소멸되는 거 아닙니다. 한 건, 한 건 낙찰 받을 때까지 폐찰하더라도 그 다음 거 입찰하기 위해서 제가 물건 추천 다 해드리고, 예. 또 현장 조사해서 권리분석하고 입찰하고 명도, 만약에 또 폐찰했어요. 그러면 또 추천하고 현장 조사하고 분석하고 같이 입찰하고, 그리고 낙찰되면 이제 명도 처리하는 일을 처리하는 실무를 하는 사무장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그 아파트들은 이제 이미 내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다주택 되시는 분들은 이제는 더 이상 아파트를 취득하고자 하니까 가격도 사실 너무 많이 올란 부분도 있고, 예. 그리고 취득세라든지 많은 부분에 좀 어려움이 따르죠. 그래서 그래도 현금 조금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은 아파트를 살자니 도저히 지금 현재로서는 뭐 수십억짜리 십몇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가 없어요. 특히나 대출도 다 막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재개발 물건 내, 재개발 지역 내에 있는 빌라들 단계마다 예정 단계일 때는 가격이 저렴하죠. 그러다 보니까 구역 지정되고 조합 설립되고, 예. 그리고 사업 인가 받고 관리처분 인가 과정까지 가면서 프리미엄이 계속 상승하거든요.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한남동이나 용산 일대, 그리고 성수동 일대, 이 재개발 빌라들 사, 프리미엄 어, 상당히 비쌉니다. 경매 나와도 막 이, 그 지역은 경매 물건도 잘 나오진 않지만 나오면은 막 피 터집니다, 여러분. 그런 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재개발 지역에 이제 동작이나 신당이나, 예, 노량진도 노량진도 상당히 비싸죠. 마포 일대, 창신 구 구역, 십 구역, 그 창신 일대, 며칠 전에 창신 구 구역 빌라 경매 나왔는데 감정가가 삼억 육천이었는데 오억 칠천팔백에 오십팔 명이 들어와서 낙찰받았습니다. 그만큼 지금 재개발 물건에 관심들이 많으십니다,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저는 부동산을 내가 이십사 년하고 공인중개 업무들을 저는 직접적으로 다 했던 사무장이기 때문에 실무 경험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제가 많아요. 많고 제가 이제 인연이 맺어졌고 한번 낙찰받아준 손님들 과거부터 지금까지 연락해오고 또 돈 벌어준 손님들이요. 이제는 야, 우리 애들은 이제 취직했으니까 이제 뭐 서울의 아파트 뭐 십오억짜리 십몇억짜리 살라 가기 도저히 그건 안 되고, 김 사무장님 재개발 빌라 괜찮은 지역에 물건 좀 찾아서 좀 해주세요. 그렇게 연락이 오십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도 하나씩 하나씩 해드리고 있거든요. 경기도권역에서는 수택 이주고 조합 설립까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성남 순환 재개발 지역에 양재동 모아타운 일, 일 구역은 지금 구역 지정됐어요. 프리미엄이 지금 지분당, 지분당 약 일억에서 일억 이천 정도 합니다. 이 양재동은 항상 개발 이슈가 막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결국은 개발될 겁니다. 이 지역 개발되면은 개포동보다도 오히려 위치가 더 좋습니다. 양재, 양재동 모아타운 지역, 그리고 하남시청 있는 쪽에 재개발 지역. 그리고 고덕 명일은 좀 조심하십시오. 이분은 아직 예정지역인데 여기는 지금 신축 빌라들이 너무 많이 지어지고 있고 신축 빌라 업자들이 신축 지어가지고 팔고 있는데 사실 상당히 비싸요. 비싸기도 하면서도 아직 예정구역이기 때문에 재수 없으면 물딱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권리산정 기준일 자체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그런 부분들 꼼꼼하게 재개발은 여러분 부동산 중에서도 사실 상당히 어려운 영역입니다. 아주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에 부동산 정말 고수들 아니고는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부동산 말만, 공인중개사 말만 믿고 했다가 물딱지 되는 경우가 대체적인 예로 한남뉴타운에 이천삼 년도 구역 지정되고 그러다가 또 취소됐다가 다시 해가지고 지금 이주하고 지금 일본은 이주 끝났고 또 일본은 또 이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가 물딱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도정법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법률, 모아타운에 관련된 그런 특별법에 대한 내용들도 다 알아야 실수 없는 경매가, 되, 경매가 되고 매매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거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또 별도로 제가 운영을 하니까 관심 있고 지금 은평뉴타운 요 지역에 있어서 아, 내 실수요 내집 마련 목적으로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 좀 넓은 지역으로 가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 경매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고, 재개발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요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해 가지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